두 번째 특별한 개를 만나러 찾아온 곳은 전라남도 해남군. 주인공은 바로 진돗개 어벤져스라는데요.
아, 진돗개다. 와, 잘생겼다. 와, 흑구.
오늘은 이들 중 최강자를 가려보려 합니다.
와, 다 있네요.
야, 다
흑구,
첫 번째로
잘생겼다.
백구, 황구.
도전하는 진돗개 포가 자랑하는 재능은 바로 말타기입니다.
아,
개가 말을 탄다는 건 듣도 보도 못한 일인데
아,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진짜의 사실이야, 진짜.
심상치 않은 재능을 보유한 포 역시 최고의
우와!
개가 말을
아니, 이게 무슨 브레멘 음악대입니까?
자리는 아무나 도전하는 게 아닌가 봅니다.
이게 뭡니까, 이거?
아니 저 말 입장에선 뭐야 이게?
아니, 개가 말을 타네요?
동물 말하고 개하고는 상극이에요.
아니, 아, 재밌다, 이거.
네. 그런 상황에서도 두려움 없이 서로 교감을 가지면은 얼마든지 이제 부담 없이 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상극인데, 심지어. 아니, 개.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기다려.
말 일로 와봐.
말이 무지하게 착하네.
기다려.
일로 와봐.
그런데 갑자기 주인의 말을 안 듣고 도망다니기 시작하는 포!
어허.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포?
마치 그 모습이 폭주기관차 같은데요?
어, 근데 잘생겼다.
이름이 뭐예요?
심경에 어떤 변화라도 생긴 건지 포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짓겠지, 뭐. 아, 뭐라.
혹시 최고의 자리에 부담감을 느낀 건 아닐까요?
<laughs> 아, 물어버렸어.
이어서 두 번째로 도전하는 개는 바로 여름이라는 황구인데요.
아, 잘생겼다.
두 번. 시작. 어, 네가 하면 안 되고.
아이고, 주세요, 주세요.
시작. 옳지.
와, 열네 번 이런 건 되나요?
예, 열네 번.
진짜요?
예, 열네 번이다. 열네 번. 시작.
진짜로? 열네 번을 알아요?
그때 주인의 수상한 손짓 발견!
우와!
사인인가요?
옳지.
아, 요거 하면 고마이구나.
서로 표시해 주신 거 아니에요? <laughs> 여름이 기분이 어때?
꼭 그래야만 했는지 여름에게 직접 심경을 물어봤습니다.
왜 제주는 뭐야?
아, 개 힘들어요.
아, 천둥이 괜찮아, 괜찮아.
아, 흑구. 야, 진짜 멋있다.
이게는 다른 게랑 좀 다르게 생겼네요?
이제 내눈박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블랙 이제 탄.
오, 멋있다.
일반적으로 진돗개는 황구와 백구로만 알려져 있지만 천둥이 같은 내눈박이나 호피무늬의 호구 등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사실.
맞아, 호구도 있어요. 호랑이 무늬. 와, 이거 멋있다.
몸을 푸는 것부터 지금까지는 허당 어벤져스들과는 뭔가 다른데요.
우와! 어, 천둥이 최고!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천둥이의 주종목은 바로 줄타기인데요.
가능해요?
이것도 타요?
떨어질 듯 말 듯 아슬아슬 얇은 줄기를 걷는 천둥이. 완벽하게 줄타기 성공입니다.
키우고 있는 개들은 다 하나같이
천둥이를 최고의 진돗개로 인정합니다.
똑똑한 것 같은데 그런 비결이 있나요?
얘네들한테 이제 뭐냐 주인의 애정과 사랑이 가게 된다면은 얘네들 어떤 개든지 다 영리하고 똑똑하게 다 행동할 수 있습니다.